여호와를 바라보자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세상 사람이나 방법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 신뢰하고 의지하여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여호와만 바라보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새 힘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새 힘을 주시사 곤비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여호와를 바라보나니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사 사랑하는 자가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미가 칠 장 칠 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는 사랑하는 아들이 더 이상 수치와 욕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시편 육십구 편 육 절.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